그렇죠.
두 번째 세트는 이제 진영을 바꿔서 NCT 쪽에서 레드 그리고 BGP 쪽에서 블루 팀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NCT 팀의 입장에서는 일단은 신챔피언들, 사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챔피언들을 많이 꺼냈고 이 부분이 상대가 대처하기 좀 어려울 거거든요.
맞습니다. 아, 그렇죠. 변수로 작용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리고 일단은 그 밴 픽에 있어서도 사실 NCT가 이득을 본 게 아칼리와 아트록스 밴을 유도를 했어요. 1세트 경기 결과를 놓고 아칼리와 아트록스 밴을 유도를 해서 자기가 뜻대로 픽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일단 그렇게 되면 밴 픽 쪽에서는 아무래도 유도를 성공한 NCT 쪽에서 좀 더 성공을 한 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아무튼 <laughs>
NCT 입장에서는 지금 보면은 AD 비중이 굉장히 높고 AP가 그라가스 혼자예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라가스의 성장이라든지 그런 것이 말리지 않는 게, 아, 그래!
그렇죠.
일단 맞추긴 했는데
그래 매서웠는데 2까지 데미지를 넣는 정도로 마무리
일단 그렇죠.
타곤산. Nice.
싸워 싸워 싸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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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하죠.
미드 굉장히 좀 되게 두 선수 다 공격적이게 플레이를 하는 것 같죠? 전판과 다르게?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타이밍이 그 신드라가 조냐 빌드를 갔기 때문에 지금 초시계를 썼다는 거는 이제 집 가면은 조냐 사면은 깔끔하거든요.
그렇죠. 돈이 별로 이제 기분이 나쁘지 않죠.
네.
초시계를 쓴 게.
다음.
스포츠가 죽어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네.
어떤 일이 일어난지 리플레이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과감하게 가면서 중력포의 궁극기
앞점멸로. 와, 방금 중력포 점멸 위치를 계산한 건가요, 혹시?
그랩까지! 와, 정말
점멸 위치 예상해서 궁극기 위치가 떨어진 것 같은데
정말 무서운 선수예요.
이 선수도 무서워요.
그렇죠. 아니, 숨은 에이스가 아니라 정말 사실 이 정도 되면은 이제 NCT의 낫생 선수, 그 원딜과 이제 BGP의 top 가렌 한야 선수의 캐리력 대결로 좀 굴러가는 게 아닌가.
그렇죠.
딱 오늘
Super play. Super play 인정?
인정.
사실 이제 NCT 쪽에서 교전으로 손해를 종종 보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해를 다 살아가는 게, 아!
드래곤을 먹고 살아가는 게 문제인데요. 살아가나요? 아, 살아갑니다. 깔끔하게. 약오르죠, 이거?
그렇죠. 이게 살짝 그 볼 옆으로 그랩 그냥 목 돌려서, 뭐야, top 벌써 깨졌나요?
뭐야, 미드 타워가 깨졌어요.
top 타워가? 미드 타워가?
이게 그림 작업, 이게 방관 빌드의 의미인가요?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시야까지 먹으면서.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킬 하나도 내지 않고 밀어냈어요. 그냥 자기 힘으로.
그렇죠. 이게 에이스, 나는 그래도 에이스다. 이걸 보여주는 게 아닌가.
네, 맞아요. 증명한 겁니다.
그렇죠. 증명을 하고 있어요. 지금 분명히.
실수는 있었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 보여주는 거고요.
그렇죠. 부진은 없다. 아, 부진은 있어도 몰락은 없다.
그렇죠.
맞습니다. 여기서 교전이 일어났는데 에코!
한번 기다리고 있었어요. 에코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그랩이 들어가면서 가렌 텔레포트 탔지만 하냐!
하냐, 잡을 수 있나? 이거는 쓰레쉬는 잡은 것 같아요. 쓰레쉬 죽었고.
쓰레쉬를 정리하는 모습 보여주네요.
추가 득점 있나요? 여기서 이렇게 빠지네요.
루시안이 오긴 했지만 더 이상 무언가 보여주기는 힘들 것 같고요. 요거 이거! 이거! 미아!
와, 매서워요.
미아! 미아가 미아됐어요!
아니야, bottom은 놔둬도 돼요, 그냥. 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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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탈까요 저도? 밀었어요, 밀어. 빨리 아, 보자마자 타야 돼요.
늦었어, 늦었어.
하나 탈 거 그냥 바로 타요.
감사합니다.
물어보지 말고. 아, 이거 시야 잡다라, 씨.
일단은 킬 자체는 one side하게 가고 있지만 이제 타워를 밀어내고 CS 차이가 어느 정도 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글로벌 골드가 비슷합니다.
그렇죠. 사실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BGP 쪽에서 초반에 오브젝트를 빠르게 빠르게 회수해서 어느 정도까지 굴리냐가 좀 크게 중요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포인트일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전령이 이제 미드가 타워가 없는 NCT 쪽에서는 치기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캐너.
아무래도 백업이 훨씬 빠를 수밖에 없으니까.
그쵸. 자, 이거 3대3 교전으로 이어질 것 같은데요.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신드라가 먼저 물렸어요. 루시안한테.
세트 이른감이 있는데 세트 버텨내나요?
루시안 세트 궁극기 들어갔지만 신드라 조냐로 한 틱 버티고 신드라 먼저 정리됐고요.
힐드량 제압kill.
거기에다가 세트가 안 죽었어요.
세트가 2대1로 버텨냈죠? 세트 선수.
버텨냈습니다. 세트가 궁극기 두 개를 빼면서 버텼어요.
자, 팬티 배에 힘주고 맞으면 덜 아프거든요.
또 이번에 강철 패티인가요? 아니, 죽질 않았어요, 이거를.
전판과는 다른 모습 보여주겠다.
그렇죠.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드래곤 혹시 어떤 거 확인할 수 있나요?
아, 바람요.
드래곤 바람 드래곤.
바람, 지금 싸움 걸렸거든요.
사람들, 네, 교전 상황, bottom 교전 상황.
아, 리느 선수, 뭔가요, 이게?
동시에 top.
우선 bottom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시야를 잡고 있는데 에코가 정말 잘 눌렸죠?
시야를 보는 과정이죠. 턴이 제대로 들어갔고 연계가 바로 들어가면서 미포 R 그냥 R 버튼 눌렀어요. 그냥 가져가네요.
맞습니다. 그냥 R만 누르고 공짜로 킬을 먹었죠. 다음에 top에서도 동시에 킬이 나왔거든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피가 세트가 반피 정도라서 이걸 좀 킬각을 보고 들어갔는데 뱅크 꽂아버리고 데메시아를 쉴드로 막아버렸어요.
네. 여기서 내렸고 그 다음에 쉴드량으로 최후의 최후에까지 W 아낀 거죠.
그렇죠. 이제 최대
마지막 스턴 끌어당기면서 마무리.
와 정말 정말 그 팬티 아니, 하얀 선수의 세트 이해도가 빛을 발한 순간이 아닌가.
700골드 들어갔어요. 720골드. 그러니까요.
저번 시즌에는 전혀 보지 못한 모습이면 저번 시즌에 이제 아칼리, 아트록스, 뭐 카밀, 피오라 이런 좀 소위 말해서 날아다니는 챔피언들이 이제 top에 많이 보였는데 이렇게 좀 걸어다니는 모습은 보기 힘들었거든요.
네.
아, 이거 너무 깊숙이 들어온 거 아닌가요? 우리 사귈래?
라칸 고립됐어요.
우리 사귈래?
라칸 이거 살아날 수 있나요?
우리 사귈래?
W 위치를 잘 잡아야 돼.
사귀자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 하게 잡아야 돼. 잘라내네요.
아, 너무 깊게 들어갔어요.
이게 어디로 연결됐는지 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제 용이 얼마 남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확하게 확인은 안 됐는데, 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노란색 지금 모래시계가 돌아가는 거 보니까 한 지금 10초 정도 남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 상황에서 서폿이 죽었다는 거는 약간 시야적으로도 굉장히 유의미한 의미를 가지죠.
그렇죠. 그 다음에 상대가 들어왔을 때, 오히려
오히려 지금 BGP 쪽에서 먼저 과감하게 네, 세트 합류하고요.
먼저 칩니다. 텔레포트. 이거 싸움을 봐야겠죠?
라칸은 오래 걸리죠?
5대
가렌이 일단 그랩에 걸렸지만 그래서 궁극기 대박 났어!
대박! 소통 폭발! 그리고 녹아버리죠?
아, 이거 경기가 좀 기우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
Bottom에서 정모하는 중 애들.
타세요, 그냥.
아, 이거 불령 나왔네.
텔 타세요, 텔 타세요, 텔 타세요.
텔 타줘요 여기.
텔 타주세요.
나이스. 난 용 본다. 난 용 본다.
용 봐요, 용 봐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먼저 친 의미가 있었나요? 근거가
빠르게 버스트하고 빠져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졌던 것 같은데.
세트 선수가 top에서 이제 2차 타워를 두드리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좀 조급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거기서 이제 여기서 한타가 굉장히 좀 잘 들어갔어요. 가렌이 아무것도 못하고 이제 녹아버리는데 수폭발이 정확하게 아펠리오스 쪽으로 토스되는데 지금 신드라가 방템을 위주로 갔기 때문에 딜이 완벽하게 나오지는 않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숨통 폭발. 여기서 녹아요. 그렇죠.
그렇게 돼서 아펠리오스 녹이지 못하고 오히려 아펠리오스한테 녹으면서 일방적으로 한타가 끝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NCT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맙죠. 아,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이게?
뭔가 이 선수?
미아! 미아! 잠깐만, 이거 설마?
설마 이게 설계인가요?
설마 이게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지금 아, 궁극기 들어갔고 평타 강하게 쳐요, 강하게 쳐요, 왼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아니
무슨 어떤 플레이, 이거 해설이 불가능한.
이게 아니 해설이 불가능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네.
이것까지 내다본 건가요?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긴 한데.
아, 그렇긴 하죠.
네, 어쩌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그렇죠. 소위 얻어 걸렸다고 표현을 많이 하죠.
아, 이거 너무 무리했다. 오고요.
이거 bottom 밀면 돼. 아.
무리하셨는데?
오케이, 아니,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 세트.
얘까지, 얘까지, 얘까지.
나이스 씨!
나이스.
나이스.
오, 쌓인 게 많아. 나이스.
<laughs> 진짜 이게 많아.
명대사 되겠는데?
오늘의 이번 대 명대사.
쌓인 게 많아. Top도 라인 좋다. 너무 좋다.
미스포춘도 초시계, 아펠리오스도 초시계, 그라가스, 세트 모두 초시계가 다 있고 조냐도 에코, 신드라 다 있어요.
그렇죠. 이제
이제 어그로 싸움이죠. 네, 용.
궁극기 되게 미련 없이 씁니다.
쿨 타임이 금방 돌아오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한 번 한 번이 한 명이 막 잘못해서 물린다든지 뭐 그런 한 번의 움직임이 돌이킬 수 없는 큰 결과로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세트 계속해서 밀고 걸려있는 상황이고요.
억제기 타고 쳐요.
세트 계속해서 다 밀고 있고 루시안 불안한 힘 풀었지만 에코가 들어갔다 궁극기 쓰지 못하고 죽으면서 루시안도 잡았지만 그랩 들어와서 아펠리오스 계속해서 프리 딜 초시계로 버텼지만 이거 어떻게 되나요?
세트는 오지도 않아요. 4대5 싸움, 4대5 싸움 계속 지속이 되지만 역시 숫자 싸움이 안 됐죠.
한 방에 두 번! 아!
지금 일단은 밀어내면서. 하지만 이거 텔포를 타네요. 결국 탑니다.
텔포 타네요. 일단 사실
억제기까지 밀었기 때문에 다시 탑니다.
이거 기분이 그렇게 약간 킬은 좀 따긴 했는데
그렇죠. 이거 오히려 용도 세트가 있는 쪽이 좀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보면은 체력 관리가 안 돼요.
그렇죠. 약간 오브젝트적인 측면에서는 NCT가 뭔가 계속해서 웃고 있지 않나.
가는 중.
이거 안 그냥 억제기 깔까요? 억제기 깔까요 그냥? 안 가고? 까세요, 까세요.
까세요, 까세요. 계속 대체하면 돼요, 우리.
아니, 치세요 바로. 얘네 밑 들어올 때까지 됐어요. 아, 얘 다 가만본다.
아, 뭐야.
지금 타요, 지금 타요. 이러면 얘 욕 못 먹어요, 욕 못 먹어.
저희가 먹을래요?
먹지 마요, 먹지 마요. 배치만.
이쪽에 하나 숨어 있었고.
일단 앞대시를 좀 과감하게 했을 거라고 좀 추측을 와.
여기서 아, 이거 스턴이 끝에.
아니 굉장히 매서워요, 스킬 샷이.
와, 이거는 얻어 걸렸다기보다는 스킬 샷이 정말 정확하게 들어갔죠.
그렇죠. 약간 이번에도 이제 고춧가루, 그러니까 서로의 에이스에게 고춧가루를 계속 뿌리고 있어요.
이러면 바론 칠만 합니다. 바론 쳐야겠죠?
그렇죠. 이게 인원수가 차이가 나고 이 바론을 통해서 골드 격차를 이제 다시 회복하고 그 다음에 좀 다시 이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미드의 신드라 호땅 선수가 지금 사실 슈퍼 플레이로 이거 기회를 만들어낸 거죠. 하지만
지금 세트, 오! 아펠리오스!
아펠리오스 데미지!
파이프 너무 세게 들어갔거든요. 하지만 그라가스 죽으면서 바로는 무난하게 배고파에서 먹게 됐고요.
하지만 에코가 먹었고요.
지금 세트 집 안 갔어요. 세트 집 안 갔어요.
하지만 세트 게임 끝낸다는 마인드 세트 계속해서 밀고 있습니다.
네, 일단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타 상황.
네, 여기서 일단 화염포가 굉장히 잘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신드라의 데미지와 이제 가렌의 데미지가 그라가스한테 꽂히면서 그라가스가 찍소리 못하고 죽어버렸죠.
그렇죠.
그리고 쓰레쉬는 혼자 빨려 들어가서 죽어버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 혼자 남은 아펠리오스는 살아남지 못하고.
여기서 NCT 입장에서는 서로 이제 교전만 유지하면은 세트가 게임을 끝내겠다 이런 설계를 했던 것 같은데,
네네. 그렇죠. 약간 SKT식 운영이죠.
그렇죠.
약간 칸을 이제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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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이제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약간 좀 아쉽게 됐죠.
억제기도 살아있고요.
그렇죠. 억제기 살 수 있을 것 같.
깨지나요? 지금 억제기도 외로워요.
억제기 안 먹어요!
라칸.
억제기 안 먹나요!
아!
와, 지금, 와, 이거 BGP 선수들이 약간 꿀잼상에 노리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 정말 스릴 넘치는 장면을 연출이 됐죠?
와, 저게 사네요. 아이템이 다 나왔기 때문에 평타.
평타!
이러면 플래시 전멸로
쓰레쉬! 아! 사실 점멸 빼고 의미 있거든요, 그래도.
미포
아파요. 루시안도 아파요. 그라가스 들어갔지만 이거 뇌절각인데요!
그라가스 죽나요? 하지만 예.
점멸, 분야로 버티면서,
오! 빨아들이나요? 이걸 빨아들이나요?
역으로 라칸이 죽었어요. 이거 가렌 살아갈 수 있나요? 가렌 살아갈 수 있나요?
아, 못 살아가죠. 이러면 그래도 에코?
에코가 궁극기 쌓아서 빠졌지만, 미포 강력하긴 하지만 혼자서는 할 수는 없어요.
에코! 그리고 미포 아직 살아있어요. 건재한데 원딜 잘랐어요. 세트 kiting 되나요? kiting 됐고요.
어떻게 된 건가요?
어?
와!
이게 원딜이다? 전 세트의 에이스 내가 가져갔다.
정말 한치 앞을 예측할 수가 없어요.
미스포춘
이거 지금 그라가스 혼자서 막을 수가 있나요? 바로는 끝났지만?
피지컬 현. 이게 피지컬이거든. 원딜은 마지막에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원딜이 존재하는 거.
그렇죠. 맞습니다. 원딜을 마지막에 보여주는 거, 그게 원딜이거든요. 지금 넥서스 가격이 빼내고 있어요.
넥서스 녹아내립니다.
그라가스 막을 수 있나요? 켄치 막을 수 없나요? 저기 던져보지만, 시간을 벌어보지만, 아, 넥서스 깨지면서 GG.
아, 막을 수 없죠. 수를 꺼내봤지만, 아, 네.
어둠의 인간이 아니야. 모두와 함께하니까.
잉화.
바론 얼마나 남았지, 이제?
장로의 싸움 갈릴 것 같은데.
바론 끝, 바론 끝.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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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천천히 형, 이거 싸워줘. 싸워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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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싸워줘요. 가렌.
아,
아, 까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유, 이긴다.
와, 한잔.
안 돼요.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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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안 끝나, 안 끝나. 아, 끝나나? 왜 이거 못 정하면 끝날 것 같은데?
집 갔다가 나오면은 안 끝날 것 같은데.
코어가 너무 길긴 해서, 아, 빠르다.
와, 아.
궁!
안 되겠다. 아, 라스파 이깁시다.
아, 아쉽다.
그냥 봅시다. 이게. 아, 결국 이게 AP 없는 거에 실수다.
그니까요.